엠버무한지햄엠거 햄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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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맛있어 보여서 맛있어 보여 저거 먹을까요? 원래 이런 아저씨들이 맛있고 저렴한 거드시잖아 그죠? 진짜 로컬... 어, 맞아 배달하신 분이잖아요 맞아, 맞아 정말 배달하신 분이 먹는 로컬 맛집 아저씨, 구글 앱을 열어그 도로를 보여주세 근데 몇 년이 되나요? 20년 Hai 아, 오 이거야 hả? Ủa? đ 이거다 이거 ố một? Đi cô ta? Đi cô t cô t đ vô số một, cái đẹp. Số một, c á y đẹp của n h n g n g ư ờ c h ỗ n g u y ễ n đ ì p h ô n hả? Giờ u i a hả? Giờ k Cảm ơn các bạn đã theo dõi và Chúng ta ăn gì ta? Ăn giáp xương nha Ủa anh ở đây một phần là bao nhiêu vậy anh? 20 là làm ngàn Nếu mà có trứng là bao nhiêu? 20, 25, 26 ngàn Giá là từ 20 trở lên 20, một phần là 20 hoặc là 25 ngàn Thêm trứng là cũng vậy luôn anh ơi cho em một uh, cơm chiên thập cẩm Hai mì xào bò với lại nguyên xào bò Với lại một phần bánh xào chín muối Lại có trứng luôn đúng không? Giả cái thằng này dưới đi con. trứng không gái ơi Ở à đây cái này em lấy được chưa? Chưa mà. <cười> <cười> 여러분 이게 조금 전에 기사님이 드시던 그 음식인데 저희가 여기를 찾아내서 저희도 주문해봤습니다 우리가 이런 길거리에서 유방호 같이 이렇게 먹으면 안 친해지기가 어렵겠는데? 친해질 수밖에 없겠는데 맞지 응응 앤, 앤거 맞아? 앤못 담으나 이거? 쥬하? 맞아, 도냐 좀 반투디? 먹고 싶은 거를 일단 손에 들고 먹어야 될것 같은데요 오케이 오케이 럴럴 먹자 먹자 럴럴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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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미쌔오 이거 면 라면 볶음이랑 계란이에요 난 쌤쌤 <laughs> 근데 비주얼은 기가 막히다 근데 이게 얼마라고요? 천원 이만동 근데 진짜 가격 대비 싸다 근데 이게 만드는 게 진짜 간단해요 음... 엄청 빨리 만들어요 혼자서 그냥 뚝딱뚝딱 하더라고. 혼자서 뚝딱뚝딱 먹을만 할것 같은데? 어때? 맛있어. 음! 맛있는 거야? 맛 망어. 음! 음! 아니, 형은 흡입을 하시면 어떡해요? 계란. Okay. 음 계란이 너무 먹고 싶었어. 나도. 음 완전 맛있잖아. 응. 오빠도 한번 먹어봐. 응. 이렇게. 어 콜라 어디서 났어요? 사과잼. 센스쟁이잖아. 유튜버잖아. 맛있네. 나 이거 처음 먹어봐, 여기서. 대탐 넘어와서 마카로니 같은 거. 4,000원이야? 음. 어? 1,000원, 1,500원이지. 음. 4,000원이야. 4,000원이야? 와, 양이 언니. 1인분이 아닌데? 응? 엄청 많이 줘. 사람들이 줄서 있던 이유를 알겠네. 이름은 음. 음. 뭐해? 뭐 찾아? 밥 사기 뭐해? 이유은 그 약간 상황이. 옥수수 볶음 먹고 싶다고 해서 이거 아... 시켰거든요 아... 어? 음. 근데 이게 뭐지? 야, 간. 아. 그냥 치킨. 닭껍질, 닭껍질. 아. 음. 음. 고소한데? 응. 근데 오빠 나좀 먹으면 먹을수록 감동인 데 여기 에 양파도 들어가 있고 그 뭐지 버섯, 그 버섯 뭐지? 목이버섯. 아, 목 목이버섯. 그리고 마늘, 마늘 후레이크 들어있고 계란, 파. 지금 먹기 싫은 거 빼놓는 거 아니지? 아 i 미쳤어 근데 진짜 많이들어. I'm going to get into it. I'm going to get into it. I'm going e m g t 근데 이것도 진짜 알차게 줘요 여기도 아까 그거껍질이껍질거껍질 이거 거이 이거 다진 고기랑 거이버이 볶음에 오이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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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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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이거 이거 나하이이이이 진짜야? <목소리> <맞아>? 어. <laughs> 아, 봐진짜야맞 아, 어 아, 이거 진짜로. 얘기했는데다짜응 아, 진짜로. ng, 짜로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아, 진유로 그럼 오늘도 아, 침을 먹으면서 유 아, 랑 친해지기 성공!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laughs> 안녕!